탐 따뜻한 늪지 월계수 뭐냐?
어?
생존자 곡물이 다 똑같아.
아무래도 발전기 돌리는 게 점수 더 많이 얻으니까.
<laughs>
서로 첫 어그로를 끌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보여. 물론 나도야.
나도야.
난 또 너스 나올 것 같은데.
또 핑크 플로드인가?
이거 또 살인마만 이거 쓴 거 아니야? 파티 끝?
응, 살인마가 썼어.
음,
루인,
어, 스피릿이다.
스피릿,
야, 여기 옆에 불토 있다.
오랜만에. 음, 오케이.
옆에 판자 쪽 그 바위에 있거든.
음, 어, 봤어. 음, my precious. 맛있죠. 어, 루볼이다.
루블이라고?
음,
이런.
노리개.
노리개. 그,
센티메터다.
루블 펜티멘토 노리개.
음,
토템 위치 다 기억해놔야 돼.
어, 근데 이거, 음, 아이고.
살려봐. 나 주강 좀 돌리고 있거든?
에이, 이러면 그거 갖고 오는 건데. 토템 열다섯 개 정화하기. 어떻게 딱 빼니까 기막히게 그게 나오냐? 나 주방 돌리던 거 잡으러 갈게.
펜티멘토 만들었다. 저건 내가 깰게. 중앙 돌리고.
나 이거 노리개 깬 거야.
음.
저게 그건가?
어, 로인.
그럼 펜티멘토 또 따로 있겠네?
어? 그런, 어? 아니다, 아니다. 펜티멘토 이렇게 거지?
근데 나 지금 발전기 이거 안 보이는데? 아니야, 펜티멘토가 남아있어.
어, 펜티멘토 있다. 펜티멘토 지금 깨고 있어.
와, 그냥 빼네? 어, 얼마나 돌았다고 그냥 빼냐, 이 녀석아.
또 살인마 한 명 괴롭혔구만.
도구 목도 뽑아버린 사람인데.
맞아, 맞아. 오늘 또 레전드 보여주는 건가? 이번엔 스피릿.
팬티, 펜티멘토.
<laughs> 어? 어, 저 깼어.
어, 펜티멘토 깠다?
그, 맨 처음, 그, 맨 처음에 깼던 펜티멘토는 내가 깼어.
짝집?
어, 두 번째 거.
응.
나는 모르는데.
나 대충 위치는 알아.
자기증명이라 그런지 그냥 돌아가네.
음. 역시, 갓기증명. 알아서 치료해래. 나 펜티멘토 까러 간다. 오씨.
펜티멘토 설치하긴 했어? 나 이거 저주가 안 뜨는데?
어, 우리
아, 그거, 그거 버그 있나봐. 그게 자꾸 안 뜨는 버그가 있어.
펜티멘토 깨는 중.
응.
와, 이 버그 있으면 펜티멘토 다섯 개 만들기도 은근 쉽겠는데?
근데 이게 뜰 때 있고 안 뜰 때가 있어서.
아, 그게 또 따로 있어?
응. 아까 방금은 안 떴는데, 아, 아까는 안 떴는데 방금은 떴었어. 약간 뭔가 랜덤으로 뜨는 것 같아.
여기 발전기 뭉쳤다. 여기 무조건 한 개는 돌릴게.
음, 오케이.
짝집 라인.
알아서 살도록 하시오. 나는 자기 증명이라. 다시 왔다.
거기 간다.
응. 나 근데 스텔스 하고 있어. 괜찮아. 와, 씨, 이거 어떻게 알았대?
음, 당연히 살리는데 발자국 없으니까 숨은 거 알지.
아, 근데 너무 정확히 때렸어. 아,
나 놀이개 안 깨고 있거든? 위치 좀 잘 알려줘.
응.
뭐야 이거.
치료하겠다는 거였나?
어, 간다. 발전기 돌리는 쪽으로.
뒤에 오, 오고 있다, 야.
응,
아, 능력 능력. 모녀 반지가 아닌가 보네.
근데 양구 이번에 스피릿 보면은
응.
벚꽃? 그거 쓰면 모녀반지 사용 불가인데 그럼 모녀반지랑 음악이 부족 괜찮다는 뜻 아니냐?
하든가. <laughs>
야, 나 쫓긴다.
화이트가 가야 되는데. 간다, 화이트가.
응,
설마 갑방은 아, 아, 다 나구나.
응, 다 나왔어.
아, 놀이개라 세상이 너무 고요해.
<laughs>
스피릿 큰 집? 큰 집에서 아까 멜리 있던 곳으로 간다. 멜리 걸렸던데.
음, 스텔스는 했는데, 이거 보면은, 어, 드와이트 쫓는다. 문연 애한테. 이제 뭐, 놀이개 깨도 되겠는데, 너?
아니, 누구 쫓기고 있는 거야?
드와이트가.
화이트 아니야?
어, 드와이트 쫓기고 있어. 드와이트 어딨지?
여기 트랙터, 트랙터 쪽.
트랙터 쪽? 아이고. 그래도 문 근처,
응, 문 근처이긴 해.
욕심 부리려고 하네.
음,
그냥 다 치료하자.
음.
어, 문 따고 나가면 될 듯?
온다. 아니네. 뭐야? 어떻게 스피릿 버리고 온 거야?
나는 걸려도 몰라요.
여, 여, 여기 이 에이스예요, 선생님. 에이스를 죽이세요.
맞아요. 에이스예요.
상자 까고 있는데 이걸 때리네.